안녕하세요, 김덕춘입니다. 어렸을 때 제 꿈은 도박꾼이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한탕 해보려 합니다. 러시안 룰렛으로요. 시작부터 신체 포기각서에 서명하라는데 생각에 잠겼습니다. 그래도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이니 이참에 열심히 해. 빡큐나 참아가라 이씨. 제 이름은 오늘부터 뻑큐입니다. 그렇게 실탄 하나와 공포탄 두 개를 넣고 게임은 시작됐습니다. 일단 침착해야 됩니다. 사실 러시안 룰렛은 목숨이 걸린 일이니만큼 리스크도 리턴도 너무나 크게 오는 게임이니까요. 그러니까 이거나 먹어라 이! 어 뭐야? 싹! 아무튼 도박꾼이 꿈인 이유가 뭐냐고 묻는다면 어렸을 때 도박묵시록 카이지라는 애니를 인상 깊게 본 적이 있습니다. 목숨을 걸고 한탕하러 온 사람들 이야기를 다루는 애니인데 거기서 감명을 깊게 받았습니다. 진짜 목숨이 걸리면 어떻게 할 거냐고요? 안 할 건데요? 그러니까 꿈이었죠. <laughs> 이번엔 오십 대 오십 가장 긴장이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. 하지만 제 몸에 흐르는 상남자의 피는 아이템을 쓰지 말라 경고합니다. 맞습니다. 어차피 도박은 운, 즉 이렇게 첫 탄에 모든 걸 걸고 뒤는 생각 안 하... 성공했습니다. 연근조림 컷! 아무튼 이 도박이란 게 사실 도파민에 절여져서 중독에 빠지기 매우 쉬운 일이라 저같이 고도의 도파민 디톡스를 많이 해본 사람이 아니라면 따라하지 마십시오. 어어 수갑! 이 씨발년아! 한 번만 살려줘! 아니! 어? 네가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. 네가 그러니까 안... 이제 안에 든 게 공포탄이거든요? 자, 제 얼굴에 쏴보겠습니다. 어? 아무튼 마지막 승부라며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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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목숨을 걸게 해주는 연근조림. 존나 착합니다. 저도 목에 폭탄 목걸이가 있다 생각하고 긴장의 끈과 함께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. 상남자라고 개똥꼬집 부리던 건 어디까지나 쇼를 위한 에피타이저였죠. 이제 제대로 아이템을 사용해서 게임을 유연하게 풀어나가. 이란 개씨! 진정한 도박꾼이라면 상대의 심리도 파악할 줄 알아야 하죠. 저 녀석은 줄담배를 피는 걸 보아하니 꼴초입니다. 전혀 모르겠어요. 제가 어떻게 알아요? 님들은 연근 먹으면서 연근한테 말 걸어요? 엥? 어, 진짜 모르겠어요. 전혀 모르겠어요. 뭐... 일단은 마지막 게임까지 갔습니다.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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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 목숨들을 걸고 사나이 대 사나이로서 아이템 안 쓰고 남자답게 한 발로. 어 잠깐만, 야야야 멈춰봐 멈춰봐. 나 할 말 있어, 할 말. 뭔데요? 어... 김덕춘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. <clears throat>